안녕하세요. 다육이 힐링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좀 다육이가 많이 저렴해져 가지고 어린 아모르파티를 좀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렴해서 많이 구매해 가지고요. 많이 왔답니다. 이, 어우, 이파리가 우르르 떨어지는데, 아니, 어쩌지? 음, 건들지 않았는데도 이파리가 다 떨어지네. 아, 아깝네요. 잎꽂이를 해봐야죠. 얘네들은 여기 잘 놨다가 한쪽에 이게 분갈이를 많이 해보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유튜브를 보고 배, 좀 배우긴 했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무섭네요. 이파리가 막 떨어지니까. 음, 얘는 세 개네요. 세 개. 아모르파티가 좀 큰 것들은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렴해서 제가 세 포트를 시켰어요. 근데 화분도 주문을 했는데 좀 늦게 휴일이 끼고 하다 보니까 지난주도 아직 안 온 화분들이 있어요. 근데 예쁜 게 지금 이렇게 없고요. 소쿠리, 소쿠리도 예뻐가지고 시켰는데 한번 소쿠리다가 해보겠습니다. 흙 좀 버리고 그냥 이 화분에 해주려고요. 썩 어울리진 않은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잘 하는 건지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신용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올 여름을 잘 견뎌야 될 텐데 여름을 잘 견디고 내년까지 무사히 잘 커야 될 텐데 좀 걱정이 되네요.
흙은 제가 마사하고 상토하고 집에 강모래가 있어서 음, 그걸 좀 섞고 토양살충제에 좀 섞어가지고 지금 음, 그걸로 분갈이를 하는데요. 흙 배합도 잘 됐는지 어쩌는지 모르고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고수님들이 분갈이 할 때 쿵쿵쿵 해주고 슉슉슉 해주는 걸 보았거든요. 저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시중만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뭐 많이 다육이들을 키우고 한 몇 년 차가 되면은 잘 할 수 있겠죠. 쿵쿵쿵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잡고 조심조심. 음, 됐나? 음, 세척마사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육이를 음, 작년 시월 달에 저희 매장에 천 원짜리 다육이를 사가지고 해놨는데 걔네들은 화분이 적은 화분이라서 음, 죽지 않고 다 살았어요. 근데 지금 화분이 적어서 그런지 크진 않고 이쁘긴 해요. 근데 지금 올 삼월, 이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사월, 오월, 지금 유월이죠? 다육이를 꽤나 많이 제가 어, 구입을 해서 음, 그래도 몇백 개 되었답니다. 근데 물만 주고 나면 음, 한 아가들이 얘네들이 한 개씩 한 개씩 가요. 아까워요. 예쁜 애들이 그래요. 크고 예쁜 애들이 하나씩 물만 주고 나면 꼭 돌아가셔요. 어, 너무 안, 안타깝더라고요. 어, 된 것 같아요. 잘 됐는지. 어, 예뻐요. 빛깔이 애긴데도 빛깔이 보랏빛이 있어가지고 예쁘네요. 이름표 해주고 아까 조금 해놓은 다육이들 있으니까 여기다 잠시 옮겨놓고 음, 예, 얘도 잎사귀가 떨어지니까 조심해가, 아, 핀셋을 이용해서 참 빼는 거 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파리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아, 이거 잘 떨어지네요. 왜 그러지? 지난번 할 때는 이파리가 잘 안 떨어졌는데 너무 싱싱해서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탱글탱글 해가지고 이파리가 다 떨어져요. 아깝게. 아, 이거 봐요. 또 떨어졌네. 너무 많이 이렇게 막 마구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름 거의 다 됐잖아요. 뿌리를 자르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해보려고요. 감염돼가지고 죽는다고 어, 유튜브에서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 자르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봄에는 이월, 삼월 달에는 제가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가지고 심었거든요. 네, 지금은 뿌리를 안 자르고 해보겠습니다. 부딪히지 않게. 음. 굵은, 어, 중간 마사 깔고, 그 다음에 배합해놓은 거 흙을 넣겠습니다. 펄라이트를 좀 제가 많이 넣어봤거든요. 마사 대용으로 펄라이트를 좀 넣는다고 소리를 들어가지고 저도 펄라이트를 좀 많이 넣어봤습니다. 가운데를 또 소복히 음, 해줘야 좋다고 그래가지고 했고요. 이번에 아, 아직 남았구나. 아모르파티 심어보겠습니다. 어렵네요. 뿌리를 핀셋도 얘도 좀 큰 거를 장만해야 되겠어요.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잘 안 벌려지고 그래가지고 손으로 자꾸 벌려가지고 <laughs> 하고 있답니다. 유튜브에서 보면은 핀셋도 좋은 거 깔끔히 달린 거 이런 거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거 사고 싶어요. 갈퀴 달린 거. 뿌리도 착착착 털어주고 그런 거. 어, 콩콩콩 한번 해주고, 잎장이 떨어질까봐 겁나요. 흔들흔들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마사를 깔아줄게요.
오늘은 낮에는 뜨거워서 얘네들을 분갈이를 못하고 오후에 저녁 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우스라서요. 모기떼가 좀 있으면 달라붙을 것 같아요. 시골이라. 어. 제가 다육이 언젠가 꽂혀가지고 친정집에 가면 조카 며느리가 다육이를 가든하면서 키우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다육이를 처음 접했는데요. 한 몇 년 동안은 그냥 뭐 이쁘네 하고 다녔는데 보면 볼수록 사랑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음, 다육이를 키워볼까 생각했습니다. 근데 너무 예뻐요. 조카 며느리가 라구를 줘가지고 라구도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근데 웃자라서 매장에서 키웠는데 웃자라가지고 음, 제가 가위로 좀 잘라줬더니 위에 거는 제가 화분에 심었는데 지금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어, 밑에 거는 지금 나와가지고 애기 자구들이 지금 쑥쑥 자라고 있답니다. 아, 다음에는 레드 엣지? 레드 엣지. 레드 엣지가 어딨냐? 아, 요게기네요. 어, 레드 엣지 이름표가 있습니다. 얘는 음, 여기다? 아니, 이거 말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해볼게요. 여기다. 어, 얘는 좀 흙이 좀 단단하네요. 어. 하엽을 좀 띄고 좀, 좀 이렇게 아, 조심조심. 다육이를 이렇게 보기만 해도 이름을 다 아시는 분들 보면은 음, 되게 부러워요. 저도 언젠가는 다육이들을 이렇게 보면은 이름을, 이름표를 안 봐도 음, 이 다육이는 이름이 뭐다 하는 걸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죠. 이건 좀 잘, 잘라야 되려나? 뿌리가 많이 말랐어요. 얘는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어, 손으로 그냥 떼도 되나? 잠시만요. 가위가 어딨지? 너무 얘는 말라가지고 좀 잘라줘도 될 것 같아요.
아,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깨끗이 잘 씻어놓은 가위거든요. 어, 많이 말라서 좀 잘라보도록 할게요. 어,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랐고, 넣고 깔망이, 깔망이 너무 큰데. 어. 다육이에 한번 빠져드니까 직장에 갔다 와서도 다육이를 안 보면 잠을 못 자요. 퇴근하고서 하우스에 나와서 다육이를 꼭 보고, 응. 방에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우스 먼저 와가지고 다육이를 쳐다보고 잘 있었는지, 음, 무슨 일은 없었는지 이렇게 살펴보고 들어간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우리 아들이 쳐다보고 있네요. <laughs> 쿵쿵쿵 쑥쑥쑥. 음, 얘는 좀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내가 다육이를 음, 좀 많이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하니까 아들이 하우스를 줘줬어요. 엄마 힐링하면서 다육이 키우라고. 그래서 다육이 음, 선반도 예쁘게 짜주고 아들이 음, 효자입니다. 근데 다육이를 너무 많이 사가지고 선반이 부족해요. 또 선반을 짜야 할 것 같아요. 하우스 공간이 남아가지고 어, 선반을 짜서 음, 더 진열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우, 시원해. 낮에는 굉장히 뜨거웠었는데 차광망도 다 쳐주고요. 아들이 하우스에 다육이 응, 베어서 다육이들 죽고 아프고 그러면 엄마 울, 울 거라고 했더니 하우스에 차광망도 <laughs> 잘 씌워줬답니다.
아들내미들 낳아서 키워도 이렇게 정성을 들인 건 안 같은데 애지중지 다육이가 애지중지. 이제는 다육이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이제, 이제 평생 제 동반자로 함께 할 거랍니다. 잘 키워봐야죠. 죽이지 않고. 얘네들은 저렴한 거 구매를 했는데 예쁘게 키워가지고 음, 잘 키워서 예쁜 모습 보면서 힐링할게요. 잘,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잘 하고 있는 건지 어쩐 건지. 여기 분갈이 할 때 쓰는 그 뱅뱅뱅 돌아가는 거, 그게 이름이 뭐더라? 그거 하나 사야 될란가 봐요. 그 딸기 사 먹고, 딸기 사 먹으면 주는 거거든요, 이거? 이걸 하는데 괜찮아요, 얘도. 음, 레디 엣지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음, 이걸 다 하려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어, 이른 봄에 심어놓은 거 한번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 잠시만요. 짜잔! 이 아가들이랍니다. 어, 좀 컸죠? 저희 집에 와서 한 몇 개월 동안 이월 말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저녁이라서 지금 하우스 아니거든요. 불을 켰는데 음, 등이 얼마 안 돼요. 몇 개 안 돼서 좀 어둡습니다. 많이 좀 어둠침침한데요. 음. 아, 얘는 지금 이름을 잘 모르는 아이인데 조카 며느리가 준 거거든요. 용올인지 용올인지 싶네요. 음. 엄청 이 아가도 예뻤는데 물이 다 빠졌어요. 물을 줘가지고. 이름이 어 익스 텍트리아, 익스텍트리아 다, 익스텍트리아다. 아, 이름도 어려워요. 음. 색깔이 들면 참 이쁘더라고요. 얘는 흑계리.
다 지금 물을 흠뻑 주는 바람에 색깔이 다 빠졌습니다. 어, 꽃 폈습니다. 저녁 때가 되니까 얘는 비하, 비하고 활짝 폈었는데 저녁 때 되니까 이렇게 음, 오므리고 있네요. 이쁘더라고요. 아, 러블리 로즈 예뻐요. 장미, 예쁜 장미 한 송이 꽃처럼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있어요. 아, 흑계리가 비싸가지고 저렴한 게 나와서 이렇게 왕따만한 거, 어, 세 개를 주문해서 이렇게 샀는데 좀 벌써 저희 집에 와서 좀 많이 컸어요. 잘 커요. 요즘 애들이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 오늘은 여기까지, 예, 보여드릴게요. 얘도 참 예뻐요. 어, 이 아가도, 이 아가도 예쁘고 금, 금 있는 아가인데 금이 있는데, 금 있는데 이렇게 노랗게 저희 집 와서 이렇게 더 생겼습니다. 얘는 팔팔팔, 이름도, 이름이 신기해요. 팔팔팔 마리아 백금. 어, 이름도 다양하게 다육이들이 정말 많거든요. 보니까. 음, 가지수가 굉장히 많아요. 아, 그리고 얘도 샀답니다. 왕따예요, 왕따. 엄청 커요. 그래서 신기해서 사봤어요. 예, 왕따만 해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염좌 선물 받았거든요. 어, 한 거의 십 년인가 됐다고 했, 하셨는데, 음, 제가 잘 키워보려고요. 선물 주신 분께 감사드려요. 돈 들어온 염좌라고, 돈나무라고 들었거든요. 응. 이거 키우면서 부자 될 겁니다. <laughs> 돈이 많이 들어오겠죠? 어, 주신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맞춰볼게요. 제가 처음 찍어보는 영상인데요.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 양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뵐게요.